수고적인 선수.
아니, 지금 긴장이 돼? 긴장돼요?
아니?
괜찮아요?
네.
자, 시작합니다. 본인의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안녕하십니까. 야탑고등학교 내야수 김하성입니다.
이번에 저기 신인 드래프트 저기 몇 라운드에 지명받았죠?
네, 3라운드에 지명받았고요.
계약금은 얼마 받았?
1억 원 받았습니다.
1억 원 받았어요?
네.
1억 원 어디다 썼어요?
그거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.
잘 모르겠어요.
네.
어머니 드렸어요?
네.
알겠습니다. 저기 드래프트 이후에 좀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요, 지금까지?
드래프트 끝나고 많이 이렇게 축하도 받고 이제 팀에 합류해가지고 이번에 일본 마무리 캠프도 갔다 오고 지금 엄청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,
네, 고등학교 때 경험 못했던 것도 많이 해보고 많이 배우고 많이 보고 일단 보고 하는 것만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래요? 네. 음, 도움이 됐어요?
네.
누가 옆에서 좀 많이 챙겨줬어요? 일본 가서.
이성열 선배님이 많이 저희 신인들 많이 챙겨주시고 다 대부분 선배님들이 다 네.
이성열 선수? 한번, 다 챙겨줬어요? 뭐 무섭게 하거나 그러진 않던가요?
네, 다 잘해주셨어요. 얼떨떨하고 아, 이제 새로운 시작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때 기분 좋았어요.
그래도 3라운드면은 꽤 이제 높은 라운드거든요.
네.
그때 이제 지명이 됐을 텐데 좀 예상을 하고 있었나요?
네. 그런 건 없었고 제가 한 만큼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
음,
앞으로도 더 잘해야겠지만 저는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잘해서 빨리 이 1군이란 무대에 올라서서 많은 승리를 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 예, 음,
장점보다는 제가 자신 있어 하는 게 수비도 자신 있어 하고, 네, 재밌게 하고 주루 플레이도 네, 좀,
예, 예, 수비. 좋은 수비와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거네요.
네,
그러면 우리 염경엽 감독님이 가장 좋아하는 그 부분인데, 예, 감독님 되게 좋아하시겠어요?
네, 더 잘해야죠.
더 잘해야 돼?
네, 저는 포기하지 않고 근성 있게 열심히, 네, 그런 꾸준한 선수가 되고 싶어요. 일단 첫 시즌이니까 저한테는 좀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빨리 이 무대에 서고 싶어요. 네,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도 더 잘해서 팀이 이길 수 있게끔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이팅!